프리셀 학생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금부터 간접 의문문에 관한 설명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간접 의문문은 의문문이 또 다른 의문문 안에 들어간 형태를 말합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의문문이 또 다른 문장 안에, 근데 이제 이것이 의문문일 수도 있고 평서문일 수도 있거든요. 이 안에 이제 들어가서 하나의 문장으로 형성된 상태를 말합니다. 그래서 이제 직접적으로 물어보는 것이 아니라 문장 안에 들어가서 간접적으로 물어본다. 그래서 간접 의문문이라고 합니다. 자, 간접적으로 질문한다. 그래서 간접 의문문이라고 합니다. 어, 이 이제 간접 의문문은 순서가 가장 중요한데요. 어, 일단 일반적인 의문문은 순서가 어떻게 되죠? 그렇습니다. 어, 의문사 다음에 동사 주어로 연결되죠. 의문사가 없는 경우에는 그렇습니다. 동사 주어로 이렇게 표현을 하죠. 그런데 이제 간접 의문문일 경우에는요. 의문문이 어, 다른 문장 안에 들어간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여기 다른 이제 문장이 이렇게 있어요. 그리고 나서 여기다가 의문문이 들어가는데 순서가 있습니다. 의문사가 있는 경우에는 의문사 다음에 주어 동사, 의주동이라고 하죠. 의문사가 없는 경우에는 뭐뭐인지 아닌지를 뜻하는 if나 whether 넣어주고 주어 동사를 씁니다. 그래서 이것이 이제 기본적인 값이에요. 이제 기본 값이고 여기에 우리가 이제 시제와 인책에 따라서 적절하게 이것들을 좀 만져줘야 됩니다. 그래서 이제 그것들을 어, 본격적으로 문장을 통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간접 의문문 나왔죠? 자, 간접 의문문은 의문문이 또 다른 의문문이나 문장 안에 들어가는 겁니다. 자, 밑줄 한번 그어볼게요. 의문문이 독립적으로 쓰이지 않고 다른 문장에 포함되어 주어나 목적어의 역할을 하는 의문문을 간접 의문문이라고 한다 그랬어요. 자, 주어나 목적어 역할을 한다는 얘기는 주어 자리에 오면 주어 역할을 하겠고 타동사 뒤에 나오면 목적어 역할을 하기 때문에 주어나 목적어 역할을 한다라고 얘기합니다. 자, 그랬을 때 이제 기본적으로 의문사, 주어, 동사의 순서라고 했잖아요. 의문사가 있는 경우에. 그래서 일단 이제 내용을 살펴보면 Do you know? 너 아니? 라는 문장 하나와 저 Do you know? 라는 문장 하나와 Do you remember? 이렇게 혹은 Do you remember? 라는 문장, 또 I don't know 라는 문장, I wonder 라는 문장, Can you tell me? 라는 문장 안에 어, 궁금한 그 문장, 의문문을 집어넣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렇게 살펴보시면은 의문사, 주어, 동사의 어순이다라는 점 이렇게 이제 봐주시고 이렇게 간접 의문의 순서 문장 연결해서 만들어 볼게요. 자, do you know? 여기 나와 있죠. Do you know? 그 다음에 who is he? 이건 직접 의문이에요. 의문사, 동사, 주어로 되어 있죠. 자, 이 문장을 하나로 합칩니다. 너 그가 누군지 아니? 라는 문장이에요. 그래서 do you know 한 다음에 자, 간접 의문문의 순서 의주동이라고 했죠. 의주동. 이렇게 돼요. 자, who가 의문사, he가 주어, is가 동사입니다. 너 그가 누군지 아니? 이렇게 표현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일단 보시고 여기서 이제 보시면은 know가 무슨 동사? 그렇습니다. 타동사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타동사 뒤에는 목적어 역할을 하기 때문에 얘가 이제 목적어 역할을 한다라고 어, 사용하는 겁니다. 자, 그런데 어, 경우에 따라서는 의문사를 물어볼 때가 있잖아요. 우리가 어, 의문사가 주어가 될 경우가 있어요. 그러니까 주어가 의문사가 되고 어, 그렇게 되는 경우들이 있어요. 그래서 그럴 경우에는 의문사랑 주어를 하나로 합치고 그 다음에 동사의 어순으로 들어갑니다. 예를 들어서 who told you that? 누가 너에게 그 말을 했니? 라고 했을 때 이 말한 사람의 주어, 즉 주어가 궁금한 거야. 그래서 주어를 어, 의문사로 들어갈 경우에는 의문사와 주나, 주어를 하나로 합치고 의주동의 형태를 가, 가게 되는 거죠. 그래서 I wonder, 나는 궁금하다. 너에게 어, 그런 말을 한 게 누군지. 그렇죠? 이 동사의 주어와 의문사가 겹쳐지면서 who는 의문사 플러스 주어 형태가 되고 뒤에 동사가 오게 되겠습니다. 마찬가지로 what made you sad? 무엇이 널 그렇게 슬프게 만들었니? 이 슬프게 너를 만든 그 주어를 궁금해하는 거죠. 주체를. 그래서 tell me라고 얘기하면서 tell me what made you sad? 너를 그렇게 슬프게 만든 것이 무엇인지 말이죠. 할 때 이때 what이 의문사면서 동시에 주어고 made가 동사가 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의문사가 없는 경우에도 있죠. 뭐 영어를 할 수 있니? 너 숙제했니? 밥 먹었니? 이런 거 할 때는 물어보는 의문문이긴 하지만 의문사가 없습니다. 자, 그럴 때는 어떻게 해줄까요? 그렇습니다. 이렇게 의문사가 없을 때는 뭐뭐인지 아닌지를 뜻하는 접속사, 뭐뭐인지 아닌지를 뜻하는 접속사인 어, whether나 if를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순서는 똑같아요. 의문사 있을 자리에다가 whether나 if라는 접속사를 넣어주시고 주어 동사를 깔아주시면 됩니다. 순서는 똑같이 주어 동사예요. 자, 살펴보도록 할게요. Can you tell me? 나에게 말해볼래? Do you like me? 너 이거 좋아, 나를 좋아해? 라는 거죠. 너 나 좋아하는지 말해줄 수 있어? 라는 표현이에요. 자, can you tell me? 하고, 그렇죠. 뭐뭐인지 아닌지 if나 whether, 그 다음에 주어, 동사 깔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문장 한번 보도록 할게요. I don't know. 나는 모른다. 뭐뭐인지 아닌지. 그가 나를 사랑하는지 아닌지. 그래서 if 넣어주고 주어, 동사 깔아줬습니다. 그 다음 문장. I wonder whether she is married or not.
나는 궁금하다. 그가 결혼, 그녀가 결혼을 했는지 안 했는지 궁금하다라는 표현으로 어, whether, if 둘 다 가능하고요. 주어 동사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 삼 학년 교과 과정에서는요. 나중에 이 whether와 if를 가지고 또 이렇게 비교 분석해 보는 거를 또 배울 거예요. 그래서 어 이제 whether는 사실은 뭐뭐인지 아닌지의 뜻을 가지면서 주어, 목적어, 보어 자리에 다 오고 어 그다음에 이렇게 or not도 붙였을 수도 있고 그다음에 whether 다음에 전치사도 올 수 있고 이제 그런 것들을 통해서 whether는 하고 싶은 거 다 하지만 if는 이렇게 타동사 뒤에 목적어 역할을 하는 명사절에서만 가능하다라는 점. 뭐 이런 거를 가지고 중삼 교과 과정에서 우리가 또 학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 위에 있는 예문을 통해서 한번 또 살펴보도록 할게요. The old man asked me how old I was. 자, 그 노인이 나에게 질문했다. 내가 몇 살인지 질문했다라는 표현이죠. 자, 여기서 how old가 의문사예요. 그리고 주어 동사. 간혹 가다가 이거 이제 연습 문제 풀 때 how랑 old를 떨어뜨려 놓는 친구들이 있어요. How I was old. 음, 아니고요. 이렇게 의문 형용사와 함께 쓰입니다. How old, how much, how many, how often. 그렇죠? How long.